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긴급으로 회사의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원에코시스템 CEO 교체와 그 의미에 대한 흥미로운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원에코시스템의 CEO Ventsislav Zlatkov 사임 소식은 단순한 인사의 변화 그 이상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십사 일 뉴스레터에서 자세한 내용이 전달될 것입니다. 이번 결정은 회사가 한 단계 더 도약하기 위한 전략적 선택으로 보입니다. 핀테크 업계의 대세가 되기 위한 전문 경영인의 필요성이 대두된 것이죠. 새로운 CEO 발표를 앞두고 원에코시스템이 어떤 변화를 맞이할지 기대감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확장과 미래를 향한 선언입니다. 이번 CEO 교체는 단순한 변화가 아닌 글로벌 시장으로의 확장을 준비하는 중요한 발걸음일 수 있습니다. 원에코시스템은 미래는 지금 이라는 슬로건을 통해 핀테크 및 엠엘엠 시장에서 혁신적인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성장을 넘어 업계의 판도를 바꿀 새로운 시도를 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변화를 통한 도약, 새로운 리더십에 대한 기대입니다. CEO 교체는 회사 전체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존의 기반 위에 전문성과 글로벌 감각이 더해지면서 원에코시스템은 핀테크 및 엠엘엠 업계에서 더욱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씨이오가 어떤 비전과 전략을 제시할지 또 어떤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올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함께 지켜볼 미래, 흥미진진한 변화의 시작입니다. CEO 교체는 원에코시스템에게 단순한 변화가 아닌 더 큰 도약을 위한 기회입니다. 핀테크 시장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원에코시스템이 어떤 혁신적인 행보를 보여줄지 또 어떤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낼지 함께 기대하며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